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기술주가 약세를 보이고 투매가 나오고 트럼프 관세 압박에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영팔 퍼센트 강보합 마감, 나스닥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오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주가가 지난 주말에 대폭 하락에 따라 하락한 데에 따른 이 반발 매수가 유입됐지만 기술주 매도 심리가 투매가 나오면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없는 가운데 개장 직후에는 지난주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가 유입되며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했지만 이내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나스닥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소 두 곳의 민간 데이터 센터 운영자와 수백 메가와트의 규모의 임대 계약을 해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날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가 최소 두 곳의 민간 데이터 센터 운영자와 수백 메가와트 규모의 해지하는 소식이 에이아이 관련주와 에너지 관련주에 모두 악재가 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점 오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도체 설계 기업 브로드컴도 사 점 구일 퍼센트, 세계 최대 파운드리 대만 반도체 티에스엠씨도 삼 점 삼이 퍼센트, 에이엠디도 이 점 사육, 인텔도 이 점 사일, 퀄컴도 이 점 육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또 전력 공급업체 비스트라 주가도 오 점 일일 퍼센트, 지이 버노도, 버노바도 삼 점 육오 퍼센트, 콘스텔레이션도 에너지도 오 점 팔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실적 발표를 이틀 앞둔 엔비디아 주가도 삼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오늘 이십육일 장 마감 후에 자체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사 분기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사 분기 실적을 공개합니다. 중국 스타트업이 개발한 저비용 고효율 에이아이 딥시크 출현 이후에 처음 내놓는 실적 보고서여서 어느 때보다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장 막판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 부과 한 달 유예 조치 기한이 다음 주로 종료되면서 예정대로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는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다우는 상승폭을 좁혔지만 에스앤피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낙폭을 더 늘렸습니다.
기술주를 보면 어, 애플은 향후 사 년간 미국의 총 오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발표 소식이 나오면서 애플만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했고, 엠에스도 어, 최소 두 곳의 민간 데이터 센터 운영자와 수백 메가와트 규모의 임대계약을 해지한다는 소식이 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고, 엔비디아도 삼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고, 알파벳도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아마존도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 메타도 이 점 이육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도 일 점 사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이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백삼십삼 점 오삼 달러에 마감했는데, 또 이 중국의 비와이디가 로보택시를 곧 출시 소식이라는 소리도 나오면서 악재로 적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리비안도 칠 점 칠구 퍼센트 하락했고, 루시드는 증권사 레드번이 경쟁 격화 이후로 루시드 투자 등급을 중립에서 매도로 낮추고 목표가도 어, 삼 점 오공 달러에서 일 점 일삼 달러 낮추면서 크게 하향시키면서 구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고, 니콜라 또한 최근 파산보호 신청에 삼십이 점 사이 퍼센트 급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독일 연방의회 총선 결과 중도 우파 승리를 소화하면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은 상승, 프랑스와 영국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이란 원유 새로운 제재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칠십 점 칠공 달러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안전자산 선호에 대한 수요 강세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이천구백육십삼 점 이공 달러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이천육백사십오 점 이칠 포인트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경제, 경기 둔화 우려에 외국인이 이천억, 기관이 구백이십억을 순매도하면서 특히 외국인이 이천억을 순매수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삼성공조가 상한가를 갔는데 엔비디아가 수냉식 냉각 시스템 관련 한국 파트너 물색 소식이 나오면서 자동차용 냉각 시스템 개발이 부각이 되면서 삼성공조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또 이스타코와 일성건설이 급등이 나왔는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권 홍보 어, 본격화 소식이 나오면서 이재명 관련주로서 어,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금양도 간만에 반등이 나왔는데 이차전지 저점 통과 분석과 인더, 인터 배터리 기대감 소식이 이차전지 관련 종목으로서 어, 반등하는 모습이었고, 리튬 테마 관련주로서 반등이었습니다. 그리고 티씨스틸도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십이십삼 점 삼삼 포인트 영 점 일칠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이너스가 신규 상장 반년 만에 따따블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스마트 배설 시스템 기업의 이너스가 따따블 상한가 갔고, 이너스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포니링크가 상한가를 갔는데 포니 에이아이가 광저우 내 유료 로보택시 운영자 승인 소식이 나오면서 전략적 협력 관계가 부각이 되면서 포니링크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이버원은 지난해 실적 호조 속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메디콕스는 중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되면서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성우가 간만에 반등이 나왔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통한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 모델 부품 공급 기대감에 성우가 아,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이차전지 저점 통과 분석과 인터배터리, 다음 달에 열리는 인터배터리 기대감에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케이엔에스, 엠오티, 나라엠앤디, 그리고 메가터치, 이닉스가 이차전지 또는 전기차 관련주로서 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비아이매트리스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통한 올해 고성장 기대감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권 행보 본격화 소식이 나오면서 오리엔트정공, 동신건설, 이재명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뱅크오브 글로벌도 반등이 나왔는데요. 중국의 알리바바가 삼 년간 클라우드 에이아이 분야에 약 칠십오조 원 규모를 투자한 속에 알리바바 어, 오타가 났네요. 알리바바 클라우드 한국 총판사로 부각이 되면서 뱅크오브 글로벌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대동기어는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칠백이십조 원 광물협정 타결 임박 소식 속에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감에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테마성 속에 대동기어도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수젠텍은 중국의 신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발견 소식이 나오면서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워트는 엔비디아가 수랭식 냉각 시스템 관련해서 한국 파트너 물색 소식이 나오면서 냉각 시스템 관련주로서 어, 오트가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